랍스터는 탈피만 잘하면 이백 년 이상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? 우리가 잡아먹지 않고 자연생태에서 살아간다면 가능한 일이죠. 랍스터는 맛과 영양이 훌륭한 최고의 식재료랍니다. 잡식성으로 동물의 시체도 먹는 해양청소부이자 포식자입니다. 탈피 과정을 통해 오래된 껍질을 버리고 자라면서 더 큰 껍질을 만듭니다. 랍스터의 장수 비결은 노화를 이기는 텔로머라제라는 효소 때문입니다. 노화는 염색체 양팔 끝부분에 있는 특수한 입자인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것을 말합니다. 랍스터는 텔로미어의 파괴를 막는 텔로머라제가 있어 텔로미어를 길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천구 년 조지 부시 미국 전 대통령 별장 근처에서 백사십 살로 추정되는 랍스터가 발견되기도 하였습니다. 랍스터는 평생 동안 성장할 수 있으며 기대 수명이 높아 죽기 직전까지 알을 낳을 수 있습니다. 텔로미어가 짧은 사람은 심장병, 암, 알츠하이머와 같은 노화 관련 질병에 걸릴 확률이 더 높습니다. 이러한 연구로 노화는 정상적인 과정이 아니라 치료 가능한 병이라고 보게 되었습니다. 노화가 해결되어 모든 장애와 질병에서 벗어나 누구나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었으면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